지스타에 있을 때 봤는데 사람들이 갑자기 에프엔씨를 데리고 뭔가 이렇게 소재를 쓰더라고. 나는 아무것도 몰랐다? 그래서 돌아와 보니까 갑자기 에프엔씨가 굉장히 막 연민의 대상이 되어 있는 거야. 원래 처음에는 마치 그 이제 움규 움싸오가 이제 거지런 돌면서 그것이 이제 굉장히 슬픈 그런 느낌의 인형이 되면서 막 이제 거지런 하지 말자, 거지런 하는 지휘관 다 때려 부수자 막 이런 식의 이야기가 있었지만 결국엔 다들 거지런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도 약간 그런 느낌의 어, 이벤트에서 빨봉 파밍을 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어, 에프엔씨가 약간 그런 느낌의 지금 캐릭터로 지금 자리 잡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지옥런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긴 할 건데, 이걸 굳이 개인적으로 계속하고 싶진 않고 그냥 어떤 것인지 그냥 보여드리기만 음, 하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일 레벨, 어, 일 레벨짜리 일단은 아무거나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넣, 넣고, 이거를 이제 에프엔씨는 이쪽에 놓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X자로 두래요.
了解しました。
어. X자로 두고 요거를 그냥 가면 된대. 어, 이대로 그냥 가면 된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일 다시 이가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이게 문제가 이제 하나 있는 게 얘네들이 죽어요. 어. 얘네들이 죽는 거를 원하는 그런 시키캉들이 있으면은 상관없지만 에프엔씨의 호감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 좀 싫어하거든요. 거지런은 호감도는 안 줄어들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중상 보호를 킬게요. 혹시 몰라. 이거 보고 유튜브에서 갑자기 나 욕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일말의, 일말의 희망은 버리지 말고, 어. 켜도 죽어? 아니야.
お菓子食べたか ら頑張っ
그렇지. 그럴, 그럴 리 없어. One shot one kill 아니냐고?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일 다시 이에서는 이렇게 가면 되니까.
敵だ。お菓子をか
이런 식으로 하면은 중상 보호와 함께 어, 애들이 다 깔끔하게 돌아가면서
このペースではいっぱいにゃ。悔しい。
에프엔씨도 맞으면서 이 동료의 아픔을 스스로 이제
ご褒美はパイのお菓子がいいです。
맞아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빨봉 파밍을 하면은 된다는 것이, 어, 컨트롤 해야 한다고? 앞으로 보내야 돼? 한타 맞을 때 가운데 애를 앞으로 보내야 돼? 아, 그런 거야?
敵だ。お菓子を隠さ。油断
아,
甘かったの。
아, 이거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
よ、うまいよ。このままにゃ。
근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はお菓子がいい。
이런, 이런 사회가 있는 겁니까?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빨, 빨간 봉투를 갖고 싶으세요? 전 이런 거 싫습니다. 어, 지옥런 대신 천국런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 아군들이 죽기 전에, 어, 피하는.
ナイスチョイスです。こんてエイジが私、そんなに私の活躍を見たいのかし。
에이알이 엄청 세야 돼?
行かなくちゃダメ？
아까는 두 대 버텼지만 지금은 한 대도 안 맞고 튀어야 돼요. 천사런은 발사하는 걸 예측하고 움직이는 거 그거 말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갔을 때 얘네들이 맞기 전에 그냥 아예 빠르게 튀어버리는 그런 느낌? 만약 실패하면은 어 천국은 없다.
うん。出発。だ。この一撃。
아니 잠깐만!
デイジ。
아니 잠깐만!
まさか。
어?
来るな。気持ち悪い。そんな。
어?
任務完了。うん。
요거다.
これで休み。
요것이었다. 원래 첫 바다는 원래 좀 마, 마, 맞아도 되거든요?
待った。この一撃が、士官 様の心に、
아, 이에스씨 누르면 이게 돼? 이에스씨 누르면은 막 그 막 뭐 그거 된다 그러는 거 아니야?
あ任務完了。
스플래시 데미지로 어... 여러분들 천국런이니 뭐니 어, 하지 마세요.
待った。うん。
인형은 노예가 아니야. 그냥 밥 먹이고 밥 먹이고 돌리세요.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우리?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寝てれ ばすぐ終わるね。
그냥 평범하게 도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거는 약간 거지런보다 더 심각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거지런이 어 짜장면 남은 거에다, 그러니까 짜장면 시키고 짜장면 남은 거에다가 밥까지 비벼 먹으면서 두, 두세 명이서 그렇게 먹는 그런 느낌이라면은, 이거는 이제 어, 맞은편 집에서 내놓은 짜장면 남은 거에다가 밥 비벼 먹는 그런 느낌? 완전 그냥 쥐어 짤 때까지 짜는 그런 느낌? 음, 이거는 인권, 인권위원회에 걸립니다. 인형, 인형권 위원회에 걸립니다. 이거 하지 마세요. 아, 물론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어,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